실제로 귀신 보는 나의 이야기 서른다섯. 자취방. 형, 우리 집도 약간 이상해. 니네 집도 화장실에 아저씨 뛰어댕겨? 아니, 막 집에 혼자 있다 보면 화장실에서 따닥따닥 소리 나고 욕조 위에 사람 올라가서 쿵쿵대는 소리도 나. 뭐 있나 보지. 아니, 그렇게 무덤덤할 내용이 아니라니까? 그 정도면 무덤덤해도 된다니까? 어... 자취방 친구랑 둘이 사는 아는 동생. 아침부터 화장실 봐달라 함. 더러운 화장실 귀신 보기 싫음. 시덥잖은 소리 넘기고 깨림함. 전에 알피지로 접은 롤 다시 시작. 육 개월 접으니 플래티넘 실버됨. 키자마자 접고 싶음. 게임하다 귓말. 형 진짜 한 번만 와주면 안 돼? 사진 보내. 오, 진짜지? 고마워. 뜬. 야, 없다. 아, 뭐지 진짜? 게임 그만하고 일찍 자. 너 환청 들리는겨. 다음 날. 어제 눈매 안 들어와서 나 혼자 잤는데 미치는 줄 알았어. 뭐가 또? 화장실에서 뽀드득 뽀드득 소리 나는 거야. 그래서 아니 귀신이건 뭐건 일단 보자. 마음 먹고 문 열었거든? 어. 근데 없어. <laughs> 뭐래. 그럼 뭐가 있어. 아니 진짜 짜증날 정도야. 술 사. 오늘 같이 가자. 진짜? 알았어. 내가 산다. 열 시쯤 술 마시러 갔다. 두 시쯤 녀석 방감. 룸메 게임 중. 들어갈 때 화장실 느낌 쎄함. 뭐 있음. 확실. 오! 야, 있다 있어. 나 이제 간다. 하고 나가고 싶음. 술힘 위대. 아무렇지 않은 척 방 들어가 침대 누워 아이스크림 주문. 핸드폰 만지작. 룸메 헤드셋 게임 타다닥 클릭클릭 소리뿐. 쿵, 쿠궁, 쿵. 욕조 사람 발 구르는 소리. 샤.
귀신 소리. 전에 핸드폰 귀신 이야기 들은 소리. 동생 들을 수 없음. 아이스크림 사러 간 녀석 돌아와 입 가리며 조용 제스처. 놀란 눈으로 쳐다봄. 화장실 눈치. 쿵, 쿵. 계속. 셋 다 들음. 룸메 놀라 이쪽 봄. 불 켜 화장실 문 열음. 보기 싫지만 안 살팸. 무서워 보이니까. 안에는 아무것도 없음. 귀신커녕 바퀴벌레 한 마리도. 없는데? 없어? 없어. 뭐야, 쿵쿵 소리 났잖아. 그러게나 말이다. 여기 환풍구 있나? 걸로 들락날락 하기도 한다더라. 저기 위에 있잖아. 아, 저런 천장에 달린 거 말고. 귀신 없었다 결론. 다음날 술 후 아침 배 아파 화장실 앉아 볼일 휴지 쓰려 고개 돌림 온봉 소름 공포 노답. 휴지걸이 거울 달림. 위편 작고 동그란 거울 한가득 얼굴 들이민 여자. 정신 혼미 깜짝 놀람. 볼일 중 소리 지름. 녀석들 왜 그러냐. 나 변기에 앉아 발발 떨음. 안 보려 노력. 뒤처리하고 나와 거울 속 이야기. 눈 반 뒤집어 검은 자 보일랑 말랑 여자. 뽀드득 뽀드득 손가락 거울 문대는 소리. 며칠 뒤 주인 아저씨 말씀. 무당 불렀음. 용한 분 같이 가서 달래보내니 소리 거울 여자 안 보임. 신소리. 귀신 소리 사람 알아듣기 어렵다. 몇 귀신 알아들을 수 있는 소리도 있지만 웬만하면 못 들음. 지에이치. 야, 나 이번 취업 때문에 점집 가는데 너가 봐주라. 제대로 된 거 잘 알잖아. 아르치. 싫으다. 그런 거 봐기 싫어하는 거 알면서. 지에이치. 부탁 한 번만 가자. 다른 애들이랑 몇 번 갔다며. 아르치. 귀찮아. 피곤해. 지에이치. 술 삼, 밥도 삼. 땡땡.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술, 고기, 거절 못해, 점집감. 중요한 일 아니면 안감, 고작 취업, 친구한텐 중요. 날씨 좋네. 끈가 꾸리꾸리한데. 뭔가 점집가기 좋은 날. 항장쌀. 학교 다니며 면접 본 친구와 오전 피씨방, 제 분신 키움, 정억 어둑 학교 나와 천안 점집감. 지금도 있는 곳, 신기 경험. 셔틀 타고 게임 이야기.
문득 궁금. 점집 문 앞까지만 가서 좋다 진짜다 말하고 안 들어감. 그날 들어가 무당 모시는 신 어떻게 이야기 듣고 우리에게 말할까 궁금 채울 겸 들어감. 여느 점집 다르게 장군, 선녀, 할아버지, 할머니 안 보임. 꼬마 아이 하나 마당 타다다다다다다다 뛰어다님. 여기다. 오호, 좋아. 가자. 나 근데 떨어진다 하면 어쩌지? 돈 주면 붙여주나? 무당이 인사 담당자냐? 근가? 떨어지면 떨어지는 건가? 글치 뭐. 점집냥 냄새, 방울, 사탕, 과자, 종이학, 연꽃 모양, 휘황찬란, 동자신 모시는 곳, 방울 많음, 무당 첫마디, 깨져 있네. 역시 무당 친구 대화, 면접 잘 되겠냐, 돈 잘 벌겠냐, 오래 남을 수 있겠냐. 가짜처럼 티비 무당 탁상 쌀 뿌리고 제비뽑기 통 흔들고 방울 흔들고 사탕 까먹음. 기겁. 무당 앞 탁상 마당 본 아기 얼굴 눈, 코, 입만 쑥 나오더니 빠른 입모양 샤샤샤샤샤샤샤샤샤샤 떠듬. 무당 제 얼굴 보더니 소름 끼치게 씩 웃고 친구에게 잘 될 거다, 돈 별로 못 벌지만 오래 남을 수 있다 등. 무당 웃음. 친구 말하는 동안 샤샤샤샤샤 떠드는 아이 얼굴 무서움. 팍상이 어린아이 가면 붙인 듯 얼굴 빼놓고 떠듬. 못 알아듣는 소리 이야기 무당 정도 알아듬. 나와서 패닉 공포. 친구 좋은 소리 들었다 떠들지만 학교 들어가는 내내 혼돈, 카오스. 뒤로 무당집 더 안 들어감. 필요한 일 밖에서 기다림. 보너스. 별로 친하지 않고 관심 없는 친구 대학 시절. 그날따라 이상 신경 쓰임. 한겨울 꽁꽁 싸매 추위 발발 떨지만 유독 느낌 달랐음. 수업 세 시간. 뭔가 이상한데 뭐지? 모르겠어. 포기. 그날 밤 꿈. 꿈 녀석 깨림칙 느낌. 꿈 알지만 기분 이상. 꿈에서 이야기 밥 먹는데 녀석 밥 먹는 모습 소름. 손 아닌 발. 밑 보니 발 아닌 손. 손으로 걸어다니고 발로 손짓해. 꿈 이유 늦게 함. 녀석 방학, 휴학, 해외 생활하다 세상 떠남.
피에스 무당 곧 죽을 사람 물구나무 서서 들어오는 걸로 봄. 실제로 귀신 보는 나의 이야기 서른여덟. 집착. 심야 영화 이 일 연속. 표검사 뒤 아저씨 아줌마 어색 수줍음. 늦게 결혼 본다 보다. 관심 없이 지나감. 다음날 연속. 심야 피곤하지만 데이트 시간 없어 감. 저녁 포기 핫도그 에이드 두 개씩 사서. 좌석 찾다 어제 아줌마 아저씨. 아줌마 뒤 깡마른 남자 무심 쳐다봄. 뒤 앉아 계속 봄. 영화 중 신경 쓰여 쳐다봄. 한 시간쯤 아저씨 아줌마 어깨에 손 올림. 하지 마. 뒤 아저씨 팩소리 지른 여 미친 듯이 어깨 흔들 몸 흔듦. 사람 말 할 수 있는 귀신 죽은 지 얼마 안 됨. 남편 돌아가시고 빠른 시간 다른 사람 만남. 귀신 괴롭다 격렬 몸 흔들 참다 못해 목조를 손 내밀음. 아무 일 안 일어남. 귀신 혼자 졸음. 아줌마 아무렇지 않음. 영화 내내 목 조르고 뺨 때리지만 손 닿을 뿐 해 못 끼침. 영화 끝나 더 이상 못한다는 자신 알게 돼 아줌마 왼쪽 옆자리 서서 쳐다봄. 죽일 듯 포기 쳐다봄. 모름. 영화 끝 문 열림 모두 나감. 아무 일 없이 안심. 귀신 귀신일 뿐. 쓰레기 버리고 엘리베이터 타 내일 출근 집 가자 이야기 내려감. 심야. 사람 우리와 영화 본 사람들. 아줌마 아저씨 귀신도 영화 이야기하며 내려감. 귀신 영화관처럼 아줌마 왼편 서서 쳐다봄. 엘리베이터 타 보임. 그냥 쳐다봄 아닌 원망, 억울한 표정. 좌석 찾을 땐 안 그랬는데 입 벌린 채 턱 빠진 아 상체에 쳐다봄. 불상, 무섭, 계속 쫓아다닐까? 언제부터, 왜, 왼쪽 못 떠나는 이유 무엇? 생각 찰나 일 층, 모두 내림. 아줌마, 영화 보는데 자꾸 왼쪽에 소름 돋는 거 있지? 귀신 있으면 그쪽 소름 돋나 봄. 난 아까부터 등에서 소름 돋는데. 출처, 오유, 아키님.